안녕하세요, 천사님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대신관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컨텐츠는요, 제가 제주도 국토 종주를 완성했잖아요. 네, 그래서 전 구간 이제 다 완주를 했고요. 이제 그랜드슬램 메달하고 그 다음에 인증서가 도착을 했어요. 네, 다 함께 보시죠. 네, 인증서 케이스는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여기는 국토종주 인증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4대강 종주 인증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랜드슬램 전 구간 완성을 했습니다. 네, 그 스티커는요, 일단은 헬멧에다가 다 기부를 했습니다. 네, 기부를 했고요. 와, 그랜드슬램 진짜 영광입니다. 케이스도 이쁘죠? 이제 전 구간이 끝났다고 해서 제가 종주를 아예 안 할 생각은 아니고요. 그리고 제가 메달을 소개할게요. 일단은 먼저 네, 보이시죠? 국토종주. 네, 메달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 잠시만요. 네, 이게 국토종주 메달입니다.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써 있거든요. 국토교통부 행정안전부라고 써 있고요. 그 다음에 국토종주 제 이름, 그 다음에 저는 2019년 11월 6일 날 달성을 했어요. 국토종주는 이렇게 끝났고요. 네, 이거는 4대강 종주 메달입니다. 네, 이쁘죠?
네, 4대강 종주 메달 이쁘죠? 예, 뒷면도 국토종주처럼요, 써있거든요. 국토교통부 행정안전부, 그 위에는요 4대강 종주, 그 다음에 제 이름, 그 다음에 2020년 5월 6일날 4대강이 끝났습니다. 네, 진심으로 이쁩니다. 자, 드디어 제가 진짜 바라던 그랜드 슬램을 달성을 했습니다. 메달 정말 진심으로 이쁘네요. 와. 네, 국토랑 4대강은 노란색이었잖아요. 네, 그랜드 슬램은 진심 멋있습니다. 제가 이거 따려고 진짜 노력 많이 했거든요. 너무 갖고 싶었어요. 그리고 뒤에는 똑같아요. 네, 그래도 글씨도 멋있죠. 여기는 그랜드 슬램 제 이름 나와 있고요. 2021년도 4월 18일 날, 네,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똑같이 국토교통부 행정안전부라고 써있고요. 그랜드 슬램 완성했습니다. 자, 메달을 찾습니다. 자, 전 구간 달성해서 그래도 이렇게 한번 쳐보고 싶었거든요. 뭔가 부끄럽지만은 그래도 달성을 해서 진심으로 좋습니다. <laughs> 네, 요번에 그 종주를 끝내고요. 제가 전국 다니면서 느낀 점은 뭐냐면요. 네, 많이 힘들어요. 네, 국토종주는 그래도 인천에서 부산까지가 633km잖아요. 근데 안동댐하고 충주댐이 있어요. 안동댐은 왕복을 하면은 그 한 곳만 130km가 좀 넘거든요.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안동댐을 빼고, 네, 그냥 633km를 그냥 갔습니다. 4박 5일 정도 걸렸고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많이 포기도 하려고 했었고, 아, 내가 진짜 이 정도까지 왔는데 뭔가 또 중간에 또 돌아가면은 또 다시 와야 되잖아요. 네, 그게 좀 싫어서 힘든 거 참고, 예, 견디고, 예, 무사히, 예, 국토종주를 달성을 했고요. 그 공사하는 데도 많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보급할 때가 그다지요. 좀 있긴 해요. 근데 없을 때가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거의 시골이니까 어쩔 때는 현찰이 없으면요. 제가 그때 갔을 때는 계좌가 안 됐어요. 완전 이제 박혀있는 상태? 네, 그래서 거기 있는 그 가게를, 네, 패스하고 다시 좀 힘들게 몇 시간 뒤에 있다가 뭐 편의점이나 이런 데 겨우 찾아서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숙소도 그래도 비용도 좀 저렴한 데도 있고 아니면 좀 살짝 비싼 데도 좀 있습니다. 예, 그래도 재미있게 국토종주는 끝났고요. 4대강 종주일 때는요, 금강, 오천, 영산강, 섬진강이잖아요. 아, 네, 제가 느낀 걸로는 그래도 금강 종주, 오천 종주도 좋습니다. 네, 근데 오천부터 갔다가 금강으로 넘어가잖아요. 네, 그래도 괜찮습니다. 무난하게. 경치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네, 정말 좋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영산강에서 섬진강댐으로 가실 때는요, 예, 목포에서 이제 가서 영산강 하구독부터 인증센터 스타트를 제가 했거든요. 그때가 아마 새벽이었을 거예요. 그래갖고 처음에는 이게 돌덩어리도 많고 뭔가 이제 좀 타다 보면은 바퀴가 펑크를 이제 쉽게 난 데도 좀 있긴 해요. 약간 좀 이만한 게 진짜 많거든요. 네, 그리고 오르막길도 네, 좀 있고요. 네, 영산강 초반에는 아, 진짜 집에 가고 싶다 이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 아니면 자전거를 버리고 <laughs> 진짜 내가 집으로 복귀를 할 생각도 좀 있었고요. 네, 하지만 그 중간 좀 넘어오자마자요, 그 나주에서 그 곰탕집으로 해서 맛있게 먹고 막걸리도 맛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중간길에 올 평지예요.
네, 오르막길 그렇게 많이 없고요. 네, 올 평지입니다. 그리고 지나갈 때마다 자전거길이 그 파란색으로 이게 색칠해져 있거든요. 네, 정말 깔끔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진짜 좋았어요. 대신 이제 강풍, 역풍 다 네, 해갖고 좀 힘들긴 했지만은 그래도 좀 시원하면서 네, 좀 힘들게 네, 그래도 달성을 한 것 같고요. 그 담양댐에서 마지막 구간이 담양댐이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 인증센터 찍고 그 요즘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그냥 자전거 타고 섬진강댐으로 넘어가잖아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좀 힘들어서 네, 뭐냐, 담양댐 옆에 그 라면 가게가 있어요. 거기서 라면을 먹고 맛있어요. 사장님도 착하시고요. 근데 이제 거기 사장님께서 담양댐에서 이제 차를 타고 이제 섬진강댐으로 이제 점프를 해줘요. 근데 그게 좀 비용이 좀 있거든요. 네, 혼자 가시면은 한 돈으로 해서 좀 그때 당시에는 한 4에서 5였거든요. 4에서 5. 근데 저는 3명이서 탑승을 해갖고요. 한 1점, 아니, 1, 2점에서 2.5 사이? 네, 그 정도 됐거든요. 네, 이게 각자 이게 돈이 좀 있기 때문에 이게 같이 타면은 네, 그래도 이제 좀 싸요. 그래서 섬진강댐으로 이제 차를 타서 네, 점프를 했고요. 거기서 바로 숙소까지 갔습니다. 근데 숙소 사장님들도 착하시고요. 대신 편의점이 멀어요. 그 대충 시간을 잡자면은 10분 정도 되거든요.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가야 네, 도착을 하는데 솔직히 귀찮잖아요. 네, 그래서 거기 근방에 있는 이제 식당이 하나 있어요. 네, 다래기, 아마 제가 그때 다래기 무슨 무슨 국을 먹었어요. 맥주에다가. <laughs> 그리고 숙소도 싸요. 네, 사장님께서 친절하게 숙소를 제공을 해주셨고요. 네, 거기서 이제 새벽 한 4시인가? 네, 나왔거든요. 와, 나이트 켜도 안 보여요. 네, 그리고 거기 어디냐, 네, 남도대교 인증센터를 들리면요, 거기서 우선 도장을 찍고 좀만 앞으로 가다 보시면요, 그 화개장터가 있어요. 네, 거기는 사람들이 좀 많긴 한데 마스크 잘 쓰시고요. 네, 맛은 모르겠는데 좀 사람들이 좀 많고, 그래도 일단은 배를 거기서 채우고 가셔야 돼요. 네, 그게 답입니다, 여러분들. 네, 화개장터는 꼭 들으시면요, 네, 좋을 거예요. 네, 영산강에서는 타이어가 빵꾸가 안 났습니다. 네, 하지만 섬진강에서 타이어가 빵꾸가 났어요. 아, 거기서 진짜 갈팡질팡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이버에 제 위치 나오잖아요. 네, 그럼 거기서 이제 어디 어디 자전거 매장 딱 전화해서 출장을 안 오신 분들도 좀 있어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이제 가게 문이 닫은 상태라서 진짜 겨우 한 군데 찾아갖고 전화했는데요. 아, 출장을 안 오겠대요. 그래서 제가 1시간 거리에 있는 그 끌바를 해서요, 갔다가 타이어 둘 다 바꾸고요, 다시 거기까지 갔거든요. 대충 한 가는 데만 1시간, 그리고 올 때 자전거 타고 한 2, 30분? 예. 그거 빼고는 힘든 건 없고요. 그리고 저기 배알 도수공원, 배알 도수 인증센터가 있어요. 그 마지막 구간. 예, 근데 거기 가기 전에는요, 오르막길이 좀 있어요. 좀 스트레스 받아요. 근데 강풍도 너무 세요. 근데 이제 마지막 구간을 도착을 하잖아요. 아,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그 유입 인증센터가 있어요. 네, 거기서 문이 열면요, 바로 거기서 인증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때 당시에는 문을 좀 닫혔기 때문에 아쉽게 포기했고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버스 터미널까지 자전거를 타고 가야 되잖아요. 와, 멀긴 멀어요. <laughs> 네, 그리고 이제 한 40분 정도? 40에서 45분 정도 걸렸거든요. 그 도착해서 그 형님이랑 같이 이제 보쌈에다가 이제 술 한잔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버스를 타고 동서울로 가서요, 무사히 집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국토 종주는 4박 5일이고요. 4대강 종주는 영산강하고 섬진강해서 2박 3일 걸렸어요. 그리고 오천 금강 종주도 2박 3일이고요. 경북 구간은 1박 2일, 그 다음에 동해안 종주, 강원 구간은요, 그것도 1박 2일, 그리고 제주도 종주는요 1박 2일로 끝냈습니다. 저는 막 빠르게 타는 것도 잘 안 되고요. 그냥 정치 좌우 보면서요. 좀 괜찮다 싶으면은 그 자리에서 멈춰서 경치 좀 보고, 영상도 이렇게 막 찍거든요. 네, 그리고 좀 많이 쉬어요. 네, 속도도 그렇게 빠르지 않고요. 그냥 안전하게 그냥 좀 느리면서 이렇게 타긴 하는데, 네, 그래도 마지막 구간 달성해서 재밌었고요. 만약에 제가 진짜 느끼기에는요, 이제 전 구간 종주 있잖아요. 여기서 굳이 뽑자고 하면요, 섬진강 종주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제주도 빼놓을 수 없어요. 그리고 강원 구간 정말 좋습니다. 순위를 좀 매기자면요, 1위가 제주도, 예, 그리고 2위가 동해안 강원 종주입니다. 그리고 3위가 섬진강 종주입니다. 4위, 5위, 6위 이렇게 있을 텐데요. 굳이 4위를 뽑자면은 금강 종주, 그리고 5위는 오천? 네, 오천 종주는 완전 시골길이에요. 정말 좋아요. 네, 경북 구간은요, 참 힘듭니다. 거기서 버스 터미널에서 내려오자마자 편의점도 있고요. 그 옆에 식당도 있거든요. 그래서 식당에서 밥을 먹고 이제 편의점에서 그 음료수도 사고 이제 출발을 했는데요. 시작하자마자 좀 오르막길 올라가다가요, 딱 옆을 딱 봤거든요. 와, 완전 오르막길. 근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요, 고속도로처럼 똑같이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거기서 참 스트레스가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내려올 때 첫 번째 인증센터가 해맞이 공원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내려와서 우회전 해서 해맞이 공원 들렸다가 다시 여기 복귀해서 이렇게 쭉 가면 인증센터가 쭉 있어요. 그래도 오르락 내리락, 네, 오르막길 내리막길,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 이렇게 있거든요. 네, 참 스트레스 받거든요. <laughs> 그래도 그 중간에 그래도 그 맛집도 있긴 한데, 네, 거기서 맛있었거든요. 그래도 종주를 무사히 끝내서 기분은 정말 좋습니다. 국토종주는 경치가 제일 좋은 데가요. 일단 첫 번째가 안동댐이에요. 네, 안동댐 좋고요. 그리고 구미보 좋아요. 네, 저는 이 두 가지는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나중에 알면은 곧 시간이 될 때 국토종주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은 국토종주 달성해서 4대강 종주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저처럼 그랜드슬램 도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네, 항상 건강이 우선이시니까요. 안전하게 라이딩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요. 이제 종주를 끝냈으니까 아예 안 할 생각은 아닙니다. 어떻게든 다시 이제 종주를 다시 할 거고요. 그리고 종주뿐만 아니라 제가 가고 싶은 데가 그 독도, 울릉도, 네, 여기 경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언젠간 꼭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종주 하면서도 제가 중간중간 영상 올렸잖아요. 그 오이도에 있는 빨간 등대, 네, 네, 오이도 등대 전망대, 거기서부터요 대부도, 선재도, 영흥도까지 간 적도 있고요. 그 다음에 평화누리길, 그 다음에 임진각, 그 다음에 다 갔다 와봤고, 임진각도 좋아요. 그리고 저는 거기 일산에 있는 그 호수공원, 이제 그것도 영상이 올라갈 예정이고요. 네, 저는 이렇게 일상 브이로그, 이렇게 가벼운 술 먹방, 아니면은 자전거 경치 영상은 이제 종종 많이 올라갈 거니까요. 네, 많이 봐주시면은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저도 이제 다시 종주를 한다는 생각하니까 기분이 좋고 뭔가 또 설레네요. <laughs> 예, 여러분들 주말 재밌게 보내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빠이.